안녕하세요, 시크릿메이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제 비트코인 전체적인 좀 상황을 좀 먼저 볼 것 같은데요. 일단 먼저 이제 보시게 되시는 것과 같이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를 보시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비트코인이 이제 최근 이제 어 이제 팔천만 원을 찍고 나서 이제 계속해서 좀 하락을 보여주었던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삼천오백만 원, 이제 업비트 기준으로 삼천오백만 원을 이제 지지를 하면서 그 다음에 좀 상승세를 좀 보여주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천 원, 육천만 원까지 이제 갔었던 부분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이제 뭐 계속해서 악재가 나왔던 상황 속에서 그 다음에 이제 뭐 테이퍼링이라든지 이런, 아니면은 뭐 코인 뭐 과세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비트코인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이제 좀 아, 악세, 악세, 아니, 악재로 좀 이어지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최근에 보시면은 이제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좀 횡보를 좀 보여주고 있, 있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오천만 원에서 거의 한 오천오백만 원 이 사이, 이 네모친 부분을 좀 횡보를 해주고 있었는데, 이제 사실상 어제까지죠. 어제까지만 해도 이제 회-, 하락을 보여줬던 비트코인이 오늘은 현재 삼 퍼센트 이상이 좀 상승을 해주면서 알트코인하고 이제 다른 코인들도 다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일단은 보고 있는 기준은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세가 이제 내년 일월부터 이제 시행을 한다는 얘기가 나오자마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서 좀 상승세로 이제 좀 흘러가지 않았나 좀 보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제 인프라 이제 미흡이나 이런 이유로 이제, 이제 과세 유예 법안 개정안을 이제 발의를 했는데 당, 이제 당 정청이 이제 과세 시기를 이제 미루지 않기로 결론을 낸 건, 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상승으로 좀 휘어, 흘러가면서 이제 좀 흘러가고 있었는데, 다만 일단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과세는 이제 나올 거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이제 좀 어떻게 흘러갈지는 좀 보-, 이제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이때 저 모두가 힘들었던 이 시기는 이제는 다, 아마 이제 거의 없을 걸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오천만 원으로 해가지고 이 부분에서 이제 지지 라인을 만들어 주면서 어, 이 부분부터가 이제 다시 한번 좀 상승을 좀 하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제가 지금 오천만 원부터 이제 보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무래도 더 하락은 좀 보여주지 않을 걸로 좀 예상이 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이제 과세가 이제 인-, 과세가 나오고 이제 소득이 이제 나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비트코인을 하나의 이제 주식처럼 이제 인정을 하는 이제 부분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렇게 좀 장난질하는 이런 부분들은 이제 앞으로 없을 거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코인을 이제 코인이 이제 그래서 이제 없어지는 코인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코인 거래소도 이제 계속해서 이제 뭐 본인 인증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철저하게 흘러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일단은 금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업비, 이제 비트코인을 보면은 아직은 이제 당, 이제 정, 상승 시기라고 좀 보기는 어려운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서 오천오백만 원까지는 올라와줘야 이제 이 부분에서가 횡보를 해줘야 그 다음에 이제 육천만 원 부근을 이제 좀 돌파를 할, 할 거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는데, 아직은 이 부분이 올라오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제 다시 한번 좀 하락은 좀 볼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오천만 원이지만은 어, 사실상 뭐 앞으로 악재가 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당연히 더 하락은 갈 수가 있겠지만은, 하락이 나온다고 해도 사천오백만 원에서가 좀 강한 지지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가 다시 한번 좀 반등을 좀 나와주지 않을까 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알트코인이든 엔에프, 이제 엔에프티 코인이든 뭐 중국 코인이든 이런 부분, 이런 코인들은 지금 계속해서 좀 자리를 만들어줬고, 그로 인해서 큰 상승들을 좀 나와주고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자체에서도 이렇게 좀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소, 이제 소문으로 많이 들리는 얘기는 이제 이십이 년도부터는 이제 오히려 비트코인 차트를 보는 게 아니라 이더리움이 이제 이더리움을 봐야 이제 이 장이 하-, 상승장인지 아니면 하락장인지 이렇게 좀 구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들, 예사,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비트코인의 대장은 이제 이더리움이라고 할, 할 수 있다고 할 정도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상 어느 누가 대장이 됐든 간에 결국에는 이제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그냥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이 상승이라고 하면은 그게 좋은 거고, 반대로 하락이라고 하면은 그게 나쁜 거기 때문에 어, 앞으로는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일단 제가 보고 있는 기준, 기준점은 다시 한번 칠천만, 이제 칠천오백만 원 이상은 무조건 한 번은 이제 돌파를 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팔천만 원까지는 이제 무조건 하-, 그러니까 이, 이 위에까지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사월 달에 팔천사백만 원 이상, 산, 이제 팔천만 원 이상을 찍었을 때 그 금액까지는 무조건 한 번은 이제 올 수, 올 수밖에 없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당연히 뭐 여기서 손절을 했든 뭐 여기서 손절을 했든 간에 결국에는 아직도 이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남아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이제 팔천만 원까지 뭐 잠깐 찍고 내려올 수 있다곤 하지만은 결국에는 이 위에는 한 번은 돌파를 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팔천오백만 원, 뭐 팔천만 원 이상이 간다고 하면은 이제 이제 다른 이제 코인들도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상승이 나올 거고, 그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백만 원 이상은 다시 한번 돌파를 할 거고, 뭐 비트코인, 뭐 캐시라든지 이런 이제 큰 이제 금액이 큰 코인들도 앞으로도 이제 한 번 더 큰 상승들은 좀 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은 지금이라면 솔직히 저는 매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 맞고요. 다만 이제 매수를 한다고 해가지고 계속해서 좀 들고 가는 것보다는 항상 이제 제가 영상을 찍으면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이 일단은 모든 분들이 보는 기준점은 항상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일단 오천만 원을 일단은 이제 오천만 원 부근을 비트코인이 이제 좀 지지 라인을 잡았다고 하면은 다른 분들은 이제 뭐 사천만 원 아니면 뭐 사천오백만 원, 삼천오백만 원 이렇게 좀 지지 라인을 잡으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 이제 모든 이제 기준점은 다를 수밖에 없다고 예상이 들고요. 다만 제가 보고 있는 이 시각은 어, 여태까지의 지금까지 봤었던 시각들은 항상 맞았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제가 보는 시각들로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비트코인이 지금 상태에서 좀 흘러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 부분에서가 조금씩 이제 횡보를 하면서 사실상 올라가는 게, 어, 이런 상승들은 당연히 좋긴 합니다. 다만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면은 반대로 이제 한번 무너질 때는 이제 정말 힘들게 무너지기 때문에 뭐 당연히 이 정도의 바닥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상승도 있겠지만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상승은 이제 거의 한 이런 상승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좀 흘러나온다고 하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팔천만 원 이상은 무조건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비트코인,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이라든지 혹은 뭐 리플 이렇게 수많은 이제 코인 중에서 물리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한 번쯤은 이제 내가 매수한 금액까지는 언젠가는 무조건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일단 여태까지 비-, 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물, 뭐 이렇게 크게 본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제 어, 뭐 올라왔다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코인이 이, 이 정도에 물렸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오래 고생들은 하셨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이제 그 이상으로 올라갔었던 코인이 있-, 그 이상으로 올라갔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팔천만 원에 있으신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저는 다, 저, 저는 앞으로의 비트코인은 무조건 팔천만 원 이상은 한 번은 다시 한번 찍고 이제 찍을 거기 때문에 어, 그때까지 좀 이제 손절을 하시거나 이런 것보다는 그래도 희망의 끈, 끈을 놓지 않고 좀 이제 좀 지켜보시면서 뭐 아직 이걸로 그냥 무작정 기다리시는 것보다는 다른 알트코인이라든지 엔에프티 코인 혹은 이제 다른 메이저 코인에 들어가서라도 조금씩 수익 보시면서 이 수익 볼 때마다 이제 내가 뭐 백만 원을 수익을 봤다고 하면은 <clears throat> 이 여기서 물리신 만큼 또 백만 원만 손절을 해가지고 최대한 내가 원금을 지킬 수 있는 방향으로 하시면 좀 굉장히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비트코인은 앞으로도 저는 이제 상승을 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또한 이제 주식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계속해서 좀 상승세는 다시 한번 좀, 지금 같은 경우에는 헝다그룹의 이제 부채로 인해 가지고 이제 많이 나왔지만은 결국에는 헝다그룹에서도 이제 그거를 이제 처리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 것들이 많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크, 이제 그런 헝다그룹의 악재는 이런 부분들은 이제 금방 해소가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좀 수익 볼 수 있는 장만 좀 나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